이번 영상은 집에서 도구 하나 필요 없이 오직 맨몸으로만 근비대를 만들어내기 위한 운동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맨몸 운동은 대표적으로 상체로는 푸시업과 턱걸이, 그리고 하체로는 스쿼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맨몸 운동의 단점은 가장 중요한 트레이닝의 원리인 중량을 점진적 과부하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몸 운동은 반복 횟수 또는 세트 수를 통한 과부하가 필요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아무것도 없는 교도소에서, 그것도 독방에 갇힌 수감자 또는 군인들이 기발한 반복 횟수와 세트법을 통해 맨몸 운동만으로 말도 안 되는 몸을 만들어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운동의 종목으로는 여러가지 변형 말고 정말 심플하게 앞서 말한 푸시업과 턱걸이로 상체, 스쿼트와 런지로 하체, 그리고 버피 테스트로 전신, 이렇게 단 5가지의 운동만으로 프로그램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상체, 하체, 전신, 휴식, 상체, 하체 이런 식으로 요일에 관계없이 계속 로테이션으로 돌아갑니다. 우선 상체는 후아레스 밸리 method라는 세트법으로 푸시업이 진행됩니다. 후아레스 밸리 method는 단순하면서도 무식합니다. 예를 들어 후아레스 밸리 20이라 하면 홀수 세트에서는 20회부터 내림차순으로, 짝수 세트에서는 1회부터 오름차순으로, 홀수인 1세트 20회 푸시업, 짝수인 2세트 1회, 그리고 홀수인 3세트 19회, 짝수인 4세트 2회, 이렇게 20세트까지 채우면 이런 식으로 진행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총 210회의 푸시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세트 수는 본인의 수준에 맞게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턱걸이는 캐틀벨 하면 떠올리는 파벨 차졸린이란 트레이너가 스페츠나츠라는 러시아 특수부대원들에게 트레이닝한 턱걸이 세트법으로 피라미드 세트와 역피라미드를 적용한 방법인데, 이 또한 단순하면서도 무식합니다. 1세트부터 10세트까지 순서대로 1개, 2개, 3개, 4개 이런 식으로 늘리고 11세트에서 9개, 8개 이런 식으로 1개까지 내려오는 방식으로 총 19세트가 진행됩니다. 이 또한 처음부터 10회의 피라미드까지 올라가기보다는 더 이상의 반복 횟수가 안 될 때까지만 올라가고 실패하는 순간 바로 역피라미드로 내려오라 합니다. 하체 운동인 스쿼트는 Deck of Pain Rep이라고 불리는 세트법으로 진행됩니다. 대충 해석하면 고통의 카드팩을 말하는 건데 54장의 포커 카드를 통한 세트법입니다. 2부터 10까지의 숫자는 적혀있는 숫자 그대로 반복 횟수를 뜻하고, 이런 얼굴 카드와 조커 카드는 10회, 에이스 카드는 11회가 됩니다. 카드의 문양은 하트와 클로버, 다이아, 스페이드로 이루어져 있는데 카드당 본인이 임의대로 하트와 클로버는 스쿼트를, 다이아는 런지, 스페이드는 반대쪽 다리 런지 이런 식으로 카드를 골고루 섞어서 바닥에 놓고 장당 한 세트로 랜덤으로 나타나는 반복 횟수와 운동을 진행하는 방식인데, 모든 카드를 다 뒤집으면 총 54세트로 세트당 1회부터 11회까지가 랜덤으로 나타나는 400회의 반복 횟수가 만들어집니다. 마지막 전신 운동인 버피 테스트는 턱걸이와 동일한 피라미드와 역피라미드 세트법입니다. 한 개의 버피를 하고 세 발자국을 걷고 바로 두 개의 버피, 또 세 발 걷고 세 개의 버피 이런 식으로 10개의 버피까지 채우고 다시 한 개까지 내려옵니다. 처음 한다면 15분을 목표로 하고 중간 레벨은 12분 이내, 가장 높은 난이도는 10분 이내로 끝내는 것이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날은 휴식을 취하고 다음날 다시 상체부터 로테이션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지렛대의 원리를 통해 맨몸의 저항을 높이거나 점프와 같은 방법으로 운동 강도를 높일 수도 있지만, 이러한 방법을 통한 과부하는 한계가 있기에 많은 반복 횟수와 많은 세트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헬스장을 다녀왔습니다.